자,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앞부분은 멜로디로 탑으로 연주를 할 거고요. 그리고 뒷부분 가서는 슬로우곡으로 연주를 하겠습니다. 우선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에 이 곡은 C장조고요. 자, 탑으로 가는데요. Fingering은 뭐 엄지로 하셔도 되고 다른 거 손가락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도, 도, 미, 여기가 레고 여기가 미예요. 도, 미, 솔을, 이게 솔인데 여기 파부터 솔까지 슬라이딩 갈 거예요. 다시 도, 미, 솔, 그 다음에 여기가 라죠. 라시, 해머, 라시, 도, 랄, 라, 미 개방현. 그리고 솔인데 여기 솔을 잡으신 상태 C 코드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라시, 해머, 도, 랄, 라, 솔을 여길 잡으시고 여기가 미음이거든요. 높은 미, 미, 도, 도, 솔. 그 다음에 D키인데 D6 키로 갈 거예요. 여기. 왜냐면 여기 시음을 따기 위해서 시, 랄, 라, 레. 그 다음에 여기 G. 그 다음에 도, 여기가 미죠. 미 하고 E 마이너를 바로 잡을 거예요. E 마이너. 그 다음에 라하고 솔을 여기 pulling off로 빨리 라솔, 파, 미 개방현, 레, 도샵, 미, 레 하고 D 마이너. 그 다음에 레, 도, 도, 미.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로 솔을 잡으신 상태에서 시, 솔, 라, 시, 도 하고 G키, G7. 그래서 이 곡이 저음이 나오기 때문에 low G로 연주를 하시면 좋아요. Low G로 여기 낮은 솔로 바꾸셔서 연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래 부분 들어가 볼게요. 자, 이 부분은 멜로디와 그 다음에 코드를 동시에 연주하는 겁니다. 자, 멜로디 도레 하고 4번 줄, 2번 줄을 동시에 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멜로디 때문에 그래요. 라, 1, 라 4번 줄, 2번 줄 동시에 하시고 3 라, 1, 라. 그 다음 멜로디 꽃향 레, 도, 시, 라, 솔. 그 다음에 A 마이너인데 해머를 칠 거예요. 해머 치시면서 라를 해머 4 3 4 3 2 1. 저는 요거를 glissando라고 그럴 거예요. 글리산도. 그 다음에 멜로디 도레 하고 마찬가지로 4번 줄, 2번 줄 동시에 4 2 3 믿을 수. 그 다음에 멜로디 미, 도, 레, 솔, 라 하고 A 마이너.
4, 3, 2, 1 글리산도 라, 시. 그 다음에 도인데 도를 잡아야 된, 도 멜로디를 따기 위해서 F를 잡으시고 도까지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라, 시, 도. 여기도 동시 3, 동시 3, 레, 도, G7을 잡으시고 이번엔 동시 1, 시, 라. 여기에서 멜로디 때문에 그래. 시, 라. 그 다음에 솔, 그 다음에 A 마이너 잡으시고 4번 줄, 2번 줄, 1번 줄, 4번 줄, 4번 줄, 1번 줄 동시 1 하고 4, 1 동시 치시고 그 다음에 미 이음 있죠? 4, 1, 2, 2, 3 글리산도 레, 도. 그 다음에 동시 3 C코드 잡으시고 동시 3 도, 미, 레, 도, 도, 라를 하시면서 4, 3, 2, 1 G7 또 똑같이 도, 레 4번 줄 2번 줄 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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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레, 도, 시, 라, 솔 해머 도, 레 4번 줄 2번 줄 동시 동시 3 미, 도, 레, 솔, 라, 라, 시. 여기 도음 같이 잡으랬죠? 여기 동시 동시. 자, 여기 동시 잡으시고 레, 도 동시 1 솔. 그 다음에 A 마이너 잡으시고 4번 줄 2번 동시 잡은 다음에 2 레, 도. 그 다음에 2번으로 갔어요. 동시 3이에요. 동시 3 도, 미 G7 잡고 동시 3 동시 3. 이거는 전체적으로 다 같이 누르는 거예요. 4, 3, 2, 1을 동시 보세요. 4, 3, 2, 1 4, 3, 2, 1을 동시를 누르시고 3번 줄 도, 미 G7 동시 3 도, 시, 라, 라인데 여기 라음을 잡으시고 4, 3, 2, 1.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슬로우곡으로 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우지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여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더하는데 오 아름다운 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저 별이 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더하는데. 자, 우선은 이렇게 연습하시고 수업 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때 뵙겠습니다.